19번 fx가 0 이하일 때 그리고 0보다 클 때 함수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면, 자, 그러면 0에서 지금 함수가 구분되지만 여기에서 연속이면서도 또 미분 가능해야 돼요. 이런 형태는 앞에서도 그 수학 2 할 땐가 많이 풀어봤어요. 수학 1 할 땐가 앞에서 많이 풀어봤어. 그래서 일단 연속이 돼야 되니까 0 넣은 값끼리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2 위에 0 넣으면 2가 되죠. 밑에 0 넣으면은 b만 남습니다. 그래서 b 값이 2다 바로 알 수 있고, 위의 식을 미분하면 2의 2x제곱 또 2x 미분해서 2배 이렇게 붙죠. 밑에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a가 돼요. 그래서 0을 넣으면 위에 거는 2가 되고 밑에는 0 넣으면 a, a도 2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f2를 물었으니까 밑에 식에 넣어야 되겠지? 그래서 밑에 식을 다시 한번 a가 2고 b도 2고 정리한 후에 2를 넣어보면 마이너스 4 더하기 4 더하기 2가 돼서 답은 2입니다. 20번 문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fx 그리고 gx는 이렇게 둔다 했을 때, 자, 이 극한값이 이렇게 나옵니다. g'1의 값은 얼마냐? 그럼 우선 gx를 미분해서 지금 1 넣는 거니까 gx부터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 그럼 g'x는 앞에 거 미분하면 2의 x제곱 ln2 fx 되고, 뒤에 거 미분하면 2의 x제곱 더하기 1 f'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g'1은 구해야 되는 요거는 2ln 2에다가 f1 그리고 1 넣으면 여기 3, 3f'1 이렇게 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f1과 f'1을 찾아야지 값을 얻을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아직 이 조건을 쓰지 않았는데 x1로 보내면 분모 0이니까 분자도 0이어야 돼요. 그래서 2f1 더하기 3은 0이고 f1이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그러면은 이제 요 이제 극한에서 요 모양이 limit x가 1로 갈 때 2를 앞으로 빼내고 x 빼기 1분의 fx 더하기 2분의 3이거든. 그러니까 빼기 f1의 형태거든. 결국은 2배의 f'1인데 요게 ln 뭐 4e제곱이 되고, ln 4e제곱은 자, ln 4는 2ln 2가 되고 2제곱은 ln 2제곱이니까 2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2를 한번 나눠서 f'1의 값은 2로 나누면 ln 2 더하기 1, 요 값이 ln 2에다가 더하기 1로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이 계산을 마저 해주면 2는 여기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3 ln 2 요렇게 하고, 요거에다 지금 3배 된 형태니까 더하기 3 ln 2에다가 더하기 3. 그래서 ln 요 부분 사라지고 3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
21번 문제. 함수 fx가 이렇게 나왔을 때 f'1이 5가 되도록. 자, 미분해보면 f'x는 2x 그리고 앞에 미분하면 1이 되고 ln ax 뒤에 미분하면 요건 x분의 1이 되죠. 그 ax분의 a 나오면서 결국 x분의 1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앞에 x랑 약분되면서 여기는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 1 넣었을 때 5가 나오도록 f'1은 1 넣으면 2, 여기 1 넣으면은 ln a 더하기 1, 뒤에는 그냥 1이죠. 이게 지금 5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 3이 넘어가면 ln a는 2가 되고 따라서 a는 2의 제곱입니다. 22번 문제. 자, 요 곡선 위의 점 1,0에서 접선의 기울기 미분해서 1 넣으면 되죠. 그래서 미분하면 일단 e의 x제곱 미분하면 그대로 로그 e의 x에다가 더하기 ex는 가만히 두고, 그러니까 이제 ex로 묶을 수 있겠지. 뒤에 거 미분하면 x ln 2 분의 1로 미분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x에다가 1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2에다가 괄호 안에 여기는 0이 되고 1 넣었으니까 곱하기 그냥 ln 2분의 1, ln 2분의 2로 답이 1번입니다. 23번 문제. Fx가 주어져 있고 h0으로 갈 때 요 극한값은 얼마냐입니다. 지금 분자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요 뒷부분 있잖아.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2, 요 부분이 이제 괄호로 묶어서 요 플러스로 표현해보면, 자, fx랑 관련해서 2를 대입하면 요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f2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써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h0으로 갈 때 h분의 fe 더하기 2분의 h 빼기 fe. 그렇다면 요 2분의 h만 분모에서 모양을 이렇게 맞춰주면, 이렇게 해주면 이제 결국 같아지는 거죠. 맞춰주면 요 앞부분에 이 식은 h0으로 갈 때 극한값이 f'2가 됩니다. f'2 뒤에 2분의 1. 그래서 요거 미분해서 2 넣으면 이제 거의 계산이 되는 거지. 그럼 미분하면 앞에 거는 2x 더하기 1 lnx 되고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x분의 1 되죠. 그래서 결국 약분해서 x 더하기 1이 약분해서 남게 됩니다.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이제 여기다 1을 대입한 거지. 그래서 요 값은 2 넣어주면 2, 2 더하기 1, 요건 1이니까 그냥 두고 더하기 또 2 더하기 1이 돼서 3, 2 더하기 2에다가 분모에 2가 있는 거죠. 이런 형태. 그래서 3 더하기 2분의 2가 답이 됩니다. 4번.
24번 문제. X가 1로 갈 때 요 식의 극한값 b 나옵니다. A, B 합을 묻고 있어요. X가 1로 가면 분모 0이거든. 분자도 가만히 보니까 여기가 1 되고 1 되고 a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여야지 이 극한값이 나타날 수 있죠. A는 마이너스 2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상태로 다시 식을 한번 써볼게. A 값을 넣고 lnx분의 e의 2배의 x-1 제곱 x-2라고 써놓고 여기 분자에 있는 x 빼기 1을 한번 치환해 볼까? X 빼기 1을 t로 두면은 x가 1로 갈 때 t는 0으로 가겠죠. 그래서 t에 관한 식으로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Lnx에서 x는 넘기면 1 플러스 t로 나타낼 수 있고 분자에서는 e에 여기 t니까 2t 제곱 그리고 x 빼기 2는 여기다 1을 하나 빼면 되니까 t 빼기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자, 요거 밑에 2t가 있으면 모양이 자연스럽죠. 그래서 이거 식을 다시 한번 써보자. E에 2t 제곱 마이너스 1 밑에다가 2t를 하나 써. 여기는 이제 t가 남았잖아. T가 남았는데 지금 2t로 나오는 거니까 여기는 2분의 1이 되는 거고, 자, 여기도 지금 2t로 나오는 형태로 써보자면 1 플러스 t에 2t가 2t분의 1 쓸 건데 t분의 1 하면 딱 맞아 떨어지고 여기에다가 2분의 1 하나 더 있으면 지금 분모 분자를 이 상태에서 2t로 나누고 여기도 2t로 나눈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모양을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t가 0으로 갈 때 여기는 1로 수렴할 거고 얘도 1로 수렴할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1 더하기 2분의 1, 2분의 1 분모에서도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그래서 값이 2분의 1분의 2분의 3이고 극한값은 3이 됩니다. 따라서 이제 b가 3인 거죠. B가 3. B가 3. AB 합은 그래서 답은 1이 된다. 25번 문제. sin x가 3분의 루트 2일 때 요 계산은 요거는 지금 덧셈 정리 좀 풀어봐야 되겠지. 2배에서 sin 세타 코사인 3분의 파이 더하기 코사인 세타 사인 3분의 파이 빼기 사인 세타 요런 모양이 되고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죠. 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 그래서 전개하면 2배 했을 때 결국으로 나오는 게 2분의 1과 약분되면서 사인 세타 하고 요거는 이 약분되면서 루트 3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돼서 결과는 루트 3 코사인 세타를 이제 우리가 계산하면 되고 1, 4분면의 각이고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다 하면 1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3분의 루트 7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코사인 값이. 그래서 3분의 루트 21이 답입니다.